네, 안녕하세요. 새우를 좋아하는 남자 하박이고요. 어, 이렇게 다시 한번 더 인사드립니다. 저도 요즘에 많이 바빠가지고 어, 영상, 영상이나 또 새우에게 많은 관심을 못 줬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새우는 다 잘 지내고 있죠? 폭번도 하고 건강하리라 확신합니다. 그리고 제 영상 처음부터 시청하신 분들은 아마 그대로 세팅을 하셨다면은 지금쯤 잘 살아야 돼요. 죽지 않고요. 하지만 온도 스윙 때문에 염려들 많이 하실 것 같고요. 오늘 그러한 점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아까 어떤 분이 이렇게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어, 삼십 큐브에 neo shrimp soil을 깔고 박스 저면 여과기 그 안에 soil을 넣고 채우고 중공 사막수로 세팅하면 어떨까, 또 번식 잘하고 살까 이렇게 물어보시는데요. 네, 뭐 문제 없습니다. 그렇게 키우셔도 괜찮아요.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고요. 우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이 새우를 키우는 기본 세 가지를 꼭 기억을 해 주셔야 됩니다. 기본 세 가지가 뭐냐? 첫 번째는 pH, 두 번째는 티디에스, 세 번째가 온도입니다. 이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음, 뭐 사실 뭐 순서를 매기자면은 좀 어렵긴 한데 온도가 가장 중요하기도 하고요. 어, 지금 같은 여름철에는 좀 위험하죠. 그래서 하나씩 좀 이렇게 풀어 드릴게요. 이 피에이치는 뭐 살아가는 새우들에게 있어서 이제 환경이죠. 환경이 조성이 돼야 얘네들이 사는데, 이 피에이치는 뭐 숨 쉬는 거하고 비슷해요. 사람이 뭐 산소하고 질소하고 균형을 이루어줘야 숨을 쉬는데 질소만 가득 차 있다면 사람이 죽잖아요. 똑같습니다. 피에이치가 수주, 어, 수조 속에 살아가는 물속 생물이기 때문에 자신이 맞는 환경이 되지 않으면 죽겠죠. 그래서 새우는 피에이치가 한 육 점대에서 육 점 오 이하로 내려와 줘야 됩니다. 근데 그 육 점 이하로 더 내려가서 뭐 오 점대가 나오진 않진, 않긴 한데 그렇게 너무 산성 쪽으로 가도 죽죠. 그래서 육 점대 전후반이 좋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럼 피에이치를 어떻게 관리하느냐? 이 soil이죠, 바로. 네, soil이 피에이치를 유지시켜 줍니다. 여러 soil들이 있어요. 네오도 있고 뭐 홍봉도 있고 어, 그 아마조니아도 있고요. 뭐 여러 가지 soil들이 있는데 제가 뭐 계속 네오 soil을 권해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는 관리입니다. 관리. 사용의 용이성, 어, 아주 편리한 때문에 말씀드리는 건데요. 어, 네오 soil의 특징은 이렇게 견고해요. 이 soil 자체가. 뭐 흡착시 뭐 영양계 그런 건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런 걸 분리하시는 분들은 이제 이해가 안 되기 때문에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냥 soil 자체는 soil로 보시면 됩니다.
어, 네오소일 같은 경우는 이렇게 견고하고 단단한 형태를 띠고 있고, 또 그래서 시간이 오래 지나더라도 이게 뭉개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리셋할 때 정말 편리해요. 얘가 그냥 그때 영상 하나 중에 보시면은 그 사이폰으로 빨아들이니까 싹 다 빨려 들어가잖아요. 그렇게 깨끗하게 관리가 됩니다, 얘네들이. 그래서 뭐 저 같은 경우는 한 일 년 주기로 리셋을 싹 다 해버립니다. 그 새우에게도 좋아요, 사실은. 또 번식도 잘 되고 오히려. 그래서 리-, 일 년 주기로 리셋을 하는데 왜 사람들이 두려워하느냐. 일반적으로 그 아마조니아 soil 같은 경우는 soil을 상당히 두껍게 까시죠, 전부 다. 뭐 칠 센티미터 까시기도 하고 밑에다가 뭐 그 뭐죠? 뭐 비료 성분도 넣고 뭐 스틱도 집어 넣으시고 온갖 뭐 복잡한 효소를 막 넣어서 만들어요. 그렇게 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 그걸 왜 하는지 모르겠어요. 돈 낭비잖아요, 사실 시간 낭비고. 자, soil은 어, 두껍게 까느냐 얇게 까느냐, 무엇을 기준으로 그렇게 하느냐. 지금 보시는 건 좀 두껍죠. 초반에 제가 수돗물을 썼기 때문입니다. soil을 두껍게 까는 이유는 아, 수돗물이나 중공사막수를 쓸 때는 soil을 좀 두껍게 깔아 주셔야 돼요. 왜냐하면은 이 soil 자체에는 pH를 유지시켜주는 성분들이 들어있는데, 어, 수돗물에는 그 pH가 높죠. 알칼리성을 띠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알칼리 물이 수조 안에 들어오게 되면 새우들이 다 죽잖아요. 사실은 pH가 막 칠 점대로 나오니까. 그런데 이 soil이 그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 soil 자체가 pH를 내려주는 성분을 갖고 있는데 수돗물의 어, pH와 soil이 만나게 되면 그 수돗물에 있는 성분을 낮춰버리는 거죠, 한마디로. 그런 역할을 해주는 것이 soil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돗물이나 상, 어, 그 중공 사막수를 쓰실 때는 pH가 높은 물이기 때문에 soil을 두껍게 깔아주셔야 될 필요가 있고요. 저처럼 알오수나 알오수 같은 membrane 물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어, 그렇게 하실 필요가 없어요. membrane 물 자체는 그 pH를 띠지 않습니다. pH가 그 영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수돗물을, 아, pH가 영인 이 membrane 물이 수조로 들어왔을 때 얘는 수조의 물 성분, 어, 서, 어, 수치를 따라가는 거예요. 물 성질을 따라가게 됩니다. 수조물이 육 점 영이면 pH, 어, 육 점 영이면 pH가 membrane 물을 넣게, 알오수를 넣게 되면 그게 역시 pH가 육 점 영을 띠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soil이 힘들어할 필요가 없는, 과부하가 걸리지 않습니다. 자신의 어떤 성분을 내 뿜어서 그 pH를 끌어내리는 역할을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soil을 얇게 깔아도 일 년 동안 뭐 일 년 이상 아무 문제 없이 쓰실 수 있는 것입니다. 수돗물을 나, 아, 내가 쓰는 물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soil의 두께를 설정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수조가 작은 수조건 큰 수조건 똑같아요. 작은 수조라도 한 일, 이 센티미터 내외로 얇게 까셔도 되고, 알오수인 경우에. 그리고 수조가 크더라도 일, 이 센티미터 얇게 깔아주시면 됩니다. 거기에다가 파워 샌드나 뭐 여러 가지, 어, 복합적인 것들을 넣을 필요가 전혀 전혀 없습니다. 그러면은, 어, 오히려 좋지 않아요.
꼭 기억하도록 하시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이십 큐브하고 삼십 큐브에도 폭번 잘하고 색, 어, 치비들도 죽지 않고 아주 잘 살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자, 여러분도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이 이제 온도죠. 아까 그 피에이치와 티디에스의 서로 간의, 어, 상호작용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이제, 이제 중요한 것이 온도입니다. 이제 여름철이 되게 되면 온도가, 어, 높았다가 낮았다가 이게 왔다 갔다 하죠. 창문을 열어두더라도 바깥 온도가 오늘 같은 경우 거의 삼십 도, 뭐 서울 같은 경우는 거의 사십 도 육박하기도 하는데요. 이렇게 높은 온도가 집 안으로 들어오게 되면 수조는 타격을 받습니다. 온도가 올라가죠, 같이. 그죠? 그래서 저녁이 되면은 서서히 온도가 또 내려가요. 그렇게 온도차가 무려 사 도씩 차이가 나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돼버리면, 어, 사람으로 따지면 내가 냉장고에, 냉동고에 들어갔다가 또 나왔다가 이거를 계속 반복한다고 해보세요. 예, 건강한 사람은 괜찮지만 약한 사람이라면 아마 병이 걸리거나 감기가 걸리거나 저체온증으로 죽을 수 있는 거죠. 그렇게 되면 새우들도 약한 개체이기 때문에 온도 스윙을 그렇게 주는 것은 막 그냥 얼굴을 한 대 세게 때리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얘네들한테 엄청난 충격을 줍니다. 그래서 온도 스윙이 발생하지 않도록 관리하는 것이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한번 말씀드린 것처럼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 내내 온도를 똑같이 유지해 줘라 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제 수조의 온도들은 전부 다 이십오에서 이십육 도 사이를 어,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사계절 내내. 근데 지금 여름철이기 때문에 이십육 도 정도로 세팅을 해뒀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른 데 돈을 투자하지 마시고 좋은 soil을 산다고 뭐 투자하고 하지 마시고 히터는 좋은 거 사시기 바랍니다. 민감한 히터를 사셔야 돼요. 이십육 도면 이십육 도 조정이 될 만큼 아주 좋은 수, 어, 히터를 사용하셔가지고 내 집안 온도가 지금 만약에 이십육, 이십팔 도다 그러면은 수조 온도가 그 이십칠 도, 바깥 온도와 수조는 일 도 차가 생기거든요. 수조의 물의, 물과 바깥 온도가 일 도 차입니다. 이십팔 도가 바깥이라면 수조는 이십칠 도 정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 집 온도가 이십팔 도라면은 이게 물의 온도가 올라가서 칠 도, 이십칠 도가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민감한 온도계로 한번 재보시고 이십칠 도 정도 나왔다 그러면 히터를 한 이십칠 도, 이십육 점 오 도 정도나 이십칠 도 사이를 맞춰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밤이 돼서 기온이 내려가겠죠. 뭐 이십육 도로 떨어질 수도 있어요, 만약에. 그래도 히터가 작동해서 이십육 도나 계속 이십칠 도를 유지해주고 있는 거죠, 얘가. 그래서 온도 스윙, 온도차가 극심한 온도차가 발생하지 않도록 잡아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능하면 히터는 일 년 내내 쓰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만약에 에어컨이나 이런 것을 내가 출근해야 되니까 항시 틀어둘 수 없다면 멀리서 서큘레이터 선풍기를 좀 틀어가지고 멀리서 바람을 좀 이렇게 강하게 불어주면은 온도를 또 일 도 정도 낮춰주거든요. 그런 식으로 항시 온도 변화 없도록 해주는 것이 여름철 관리입니다. 어, 문을 사방팔방 다 열어둔다면은 바람이 불지 않는 날은 그 뜨거운 열기가 집 안으로 들어오거든요. 차라리 문을 닫아두는 것이 더 좋거나 아니면은 그 바깥하고 이 그 이제 이 집안의 창문을 아주 작게 아주 살짝만 열어두시면은 그 작은 공간을 통과하면서 바람이, 에, 열기가 살짝 내려가거든요. 그런 식으로 하셔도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내 수조의 크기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첫 번째 pH, 두 번째 티디에스, 세 번째 온도 유지만 잘 된다면, 어, 내 작은 수조라도 폭번을 할 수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요. soil에, soil을, soil을 두껍게 까느냐 얇게 까느냐는 내가 어느, 어떤 물을 사용하느냐에 달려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점도 꼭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먹이를 주실 때 한 가지 또 기억하셔야 될 것이, 먹이를 주면은 이 먹이를 다 먹고, 다 먹으면 괜찮은데 먹고 남는 찌꺼기들이 있다면 그게 soil 속으로 들어가거든요. 얘네들 배변도 들어가겠죠. 그렇게 되면서 soil에서, 어, 그 음식물이나 배변이 썩으면서 이 암모니아가 상당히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이클이 자-, 잡혀있지 않은 수조라면은 또 잡혀있다 하더라도 질산염이 계속 축적이 되기 때문에 환수를 해주는 것이 맞고, 또 내가 주는 음식의 양, 내가 키우는 새우의 양을 고려했을 때 환수 주기가 만약에 너무 짧거나 또 환수의 양이 너무 적다면 질산염은 계속 축적이 되기 때문에 결국에 새우들이 타격을 받고 치비들이 죽는 경우를 보게 돼요. 그래서 먹이는 적당하게 항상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먹이 피딩 스테이션이라든지 아니면은 어떤 철, 그 스테인리스 철사에 달아가지고 먹이만 주고 다 먹었다 싶으면 빼내는 방식으로 음식물을 제깍제깍 제거해 주셔야 건강하게 키울 수 있어요. 지금 보시는 얘네들도 지금 보이시죠? soil이 얼마나 얇게 깔려 있는지 이런 식으로, 어, soil을 세팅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도, 어, 아이들이 잘 자라고 있어요. 나머지 새우들은 다 팔았고 지금 이제 정예 부대들만 이제 키우고 있습니다. 퀄리티가, 어, 제일 좋은 아이들 위주로 키우고 있고요. 여름철이 되기 전에 한 몇백 마리를 팔았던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계속해서 이제 이 제일 어려운 여름이 지나고 나면 이제 가을이죠. 가을부터는 폭번의 계절이 옵니다. 온도가 내려가니까요. 그때는 내려가는 온도만큼 한 이십오에서 이십육 도로 히터를 설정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폭번하고 또 여러분들도 많은 치비들을 보고 또 팔 수도 있겠죠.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어, 또 궁금하신 점이나 어, 그런 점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시간 나는 대로 어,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무사 이 여름철 잘 보내도록 하시고요. 무사 기원 바랍니다. 그러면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여러분들도 무더운 여름 잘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수고하십시오.